산책 타임. 그나저나 네 마리 산책시키려면 장난 아니겠는데요.
한성아.
그런데 난데없이 바들바들 떠는 한성이. 왜 이러죠?
아유.
바로 그때! 갑자기 한성이한테 달려드는 뭉치! 눈 깜짝할 사이에 벌어진 상황이라 당황스러운데요. 급기야 공실이까지 가세. 가까스로 상황은 종료됐지만 얼마나 놀랐으면 낯선 제작진 품으로 도망와 발발 떠는 한성이 녀석. 아니 갑자기 왜 이런 거죠? 아이고 한성아 괜찮아? 다친 데는 없는지 걱정입니다. 서로가 친해질 방법이 없을까요? 좋아하는 걸 함께 한다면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어 종종 산책을 함께 나온다는데요. 오늘의 산책 메이트는 뭉치.
응.
그나저나 집에서는 찍소리도 못하는 한성이가 밖에 나오니 아주 기가 살아서 넘치는데요. 그런데 한성이가 짖을 때마다 심기가 영 불편해 보이는 뭉치. 야, 어째 불안불안한데요.
한성이 왜 이렇게 짖어요?
원래 이래요.
어, 맨날 이렇게 짖어가지고 이유를 모르겠어요.
집에서 쌓인 분풀이라도 하는 건지 산책만 나오면 쉬지 않고 짖어댄다는 녀석.
짖지 마.
조용해라.
어, 어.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아무리 앙숙이라고 해도 산책 나와서까지 티격태격. 뭉치야 제발 캄 다운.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성아 괜찮은 거 맞지? 그런데 바로 이때!
또 나온 건 처음이야. 어. 맨날 놀이터만 가서.
아이고 아이고 결국 뭉치가 일을 내고 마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건널까?
갑자기 왜 그래요?
어, 갑자기 한성이가 짖으니까 달려들어가지고.
짖으니까, 짖으니까 지금.
아, 귀 괜찮아?
어, 어, 되게 아프겠다. 어떡해. 응.
서러워서 못 살겠다 정말.
이렇게 되고, 내 여기, 여기 뚫리진 않았는데, 어, 되게 아프겠어.
피는 안 났네?
한성이나 뭉치처럼 동거견 중에 사이가 좋지 않은 개들, 그리고 평소에 질투가 많은 아이들한테 관계 개선을 위해서 같이 산책을 나가는 걸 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밖에 나갔을 때 야외에서는 강아지들을 흥분시킬 만한 자극 요소들이 너무 많고 보호자분들도 이 반려견만 신경 쓰고 다닐 수 없기 때문에 강아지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강아지들의 즐거운 산책을 위해서라도 개별 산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성이를 향한 거침없는 뭉치의 공격. 그 원인은 바로 질투심이었는데요. 자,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 본격적인 솔루션을 시작해볼까요?
저희가 우선은 밖에 나가서 좀 정확한 이유는 확인을 했어요. 그 싫은 이유 자체가 결국에는 질투
음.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할 건, 뭉치는 그동안은 한성이를 보호자분이 만지는 게 싫었지만 만지는 거 이후에 보상이 나온다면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고 기다릴 수도 있어요.
아.
가장 먼저 뭉치가 어떤 행동을 보이든 한성이를 이뻐해 줬을 때 바로 짖든 싫어하든 상관없어요.
음.
바로 보상해주는 연습을 한번 할 거예요. 어, 조금 어렵다라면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파블로프에게.
음. 음.
파블로프의 개에서 어, 종소리 울리고 밥을 주고 종소리 울리고 밥을 줬더니 강아지들이 종소리만 들려도 침을 흘려요.
음.
종소리와 좋은 감정, 밥이라는 게 벌써 연결이 돼버리는 거예요.
안전한 교육을 위해 기습 공격견 뭉치는 잠시 묶어둬야겠죠?
에다가 앉, 앉히세요.
이제 본격적인 교육 스타트!
한성이를 만지는 게 간식 자판기 버튼 누르는 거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야 돼요. 한성이가 버튼이다.
음.
한성이를 만지는 거 액션을 좀 크게 해주셔야지, 아, 이 행동 이후에 간식이 나오는구나 라고 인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동안 보호자가 한성이에게 관심을 가질 때 주로 공격했던 뭉치.
계속 한번 반복해 볼게요.
한성이에 대한 보호자의 관심을 질투가 아닌 좋은 인식으로 바꿔주려는 건데요.
네, 이제 만져주세요.
아, 예뻐.
네, 그래서 약간 텀을 주면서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뭐에 간식을 받는지, 뭐에 칭찬을 받는지, 우리가 한성이를 만지는 게 종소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좋습니다. 지금 동작도 크고 좋아요. 그렇죠. 조금 더 한 반박자 쉬고 주시면 돼요. 네. 안 그러면 여기에만 집중해요.
음.
이 만지는 거에 집중하지 않고 이거 다음에 이게 나온다라고 인식을 해야 되는데 두 손이 같이 움직여버리면 이 손에 집중하지 않고 간식에만 집중을 하게 돼요.
이거에.
네.
한성이를 충분히 쓰다듬고 잠시 기다렸다가
그렇죠. 네, 좋습니다. 이래야지 정확하게 인식해요.
자, 이번엔 뭉치의 줄을 풀고 교육을 이어가 볼까요?
조심.
그렇죠. 방심은 금물입니다.
밑에 있게 할 거예요. 제가 못 올라오게 할 거예요.
안전거리 확보를 위해 뭉치는 소파 아래로.
아직 만지지 마세요. 조금 포기하게 하고.
보기와는 달리 재빠른 녀석.
어휴, 빨라라. 어휴, 등치도 큰 아이가 빠르셔.
뭉치야, 너 사람 잘못 봤어. 녀석이 포기하도록 막아서는 설쌤.
조금 진정하고 못한다라는 거 인식하면 그때 아까 했던 교육할 거예요.
뭉치야, 이제 수업해야지.
뭉치 앉아. 그렇지.
속았지?
앉는 표현을 하더니. 그렇지. 네, 해보세요 이제. 제가 시그널 잘 보면서 혹시라도 위험하면 바로 끼어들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다행히 소파 아래서 얌전히 있는 뭉치.
그렇죠. 네, 좋아요. 지금 잘하셨어요. 이렇게 시간 조금씩 늘리세요. 네. 이제는 뭉치한테 좋은 행동을 알려주고 한성이 만졌을 때도 그 좋은 행동을 보였을 때만 칭찬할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기다려 교육이 필요해요. 네. 가장 이거는 정말 기본 교육이에요. 저는 몇 번 강조해도 모자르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오늘도 널리 널리 기다려 교육의 중요성을 전파하는 우리의 설 전문가. 기다려 시작해봅니다.